일단 들어가. 개피 들어가. 오지 마. 개피야.
야, 우리 다 같이 들어도 돼?
그니까 들어와 들어와. 내가 개피 안고 있어. 응이 기다려. 등털 세웠어. 어.
야, 어휴, 무섭네.
응, 개피 기다려. 기다려 개피야.
미안해.
응.
가도 돼?
이렇게 이렇게 해봐. 너는 아마 알 것 같기도 해.
개피야.
기억나?
옳지, 옳지. 안녕.
응?
오랜만이야.
아니래. 개피야 이제 그 정도로 친해졌어 언니랑? 너무 나?
어, 등 털이 좀 가라앉았네.
그치? 그니까 이제 좀 괜찮아졌나 보다. 응, 개피 기다려.
개피야, 언니 왔네.
응?
언니 왔어.
아이고, 무서워.
언니 왔어, 언니. 언니.
나도 돼, 나도 돼.
맞아, 맞아.
나, 나, 나. <laughs> 무서워.
미안하다.
아니야, 개피. 내려오지 마. 일단 앉아. 개피 앉아. 옳지.
어, 개피 이거 냄새 맡아.
기다려. 응.
이거 데울까? 데운 거야? 아니 이거까지 있어.
어, 내 거까지 있으니까.
아, 무거웠구나. 너무 맛있겠다.
아우, 야, 히트텍 진짜 너무.
너네들 가능하겠어? 야, 내가 이거 많이 시켰어.
아니 하이볼 그래서 이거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많이 시켰어.
개피.
손바닥에 해서 줘봐. 손바닥에 해서. 야, 가까이 와줘.
내려오고 싶지. 내려오고 싶지. 여기로 내려와. 여기로 내려와, 개피.
안 먹는데.
안 먹고 안 돼, 나.
안 돼. 개피. 한잔해줘. 언, 언니랑 같이 안주 먹어요. 아우, 잘 먹어요.
안 주고.
짜증나.
진짜.
응.
야, 만동 봐.
아, 수
개, 개피, 개, 개, 개피야.
괜찮지. 괜찮은 언니지.
응. 먹었는데.
그래.
나도 줄래.
그래. 자, 개피야. 언니가 저거 준대.
어우.
어우, 그치? 아우, 싫어.
바로 피하지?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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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개피 is 개, 개, 에, 에, 개피, 개피.
아, 개피 어디가? 개피야, 어디가? 개피, 넘어가. 먹고 싶으면 옳지.
뒷다리 안 뒷다리는 죽어도 안 나오네.
고양이 아니야. 뒷다리 절대 안 넘어가는데?
진짜 너무한다.
응, 좀만 언니한테 시간 주세요. 해.
I want you. I need you. I want you. Yeah. Oh, I want you. I need you. Oh yeah.
뜯어?
이거 어디다 어디 달까?
뜯어서 어디다 그, 그게 문제야.
불. 해피야.
나는 큰 거. 귀엽다. 응.
야 귀엽다.
어떡하지? 우리 내 술.
서울에서 안 팔아.
같이 먹자 이러면서.
서울에서 안 팔아.
진짜 고마워. <laughs> 어떻게 이거를
아니 아니 하나만 같이 먹고.
이거 빨리 반등하다 해야 되잖아. 너, 너 이거 어떻게 생각해?
아니 우리 집 와서 좀 오케이 오케이.
먹고 있었다.
그니까.
지금 정리해야 되나?
찍었어? 어 찍었어.
어. 이거 볼펜이야 얘는.
진짜 너무 고마워.
영일고 저 새끼.
서로 선물 마음에 안 들어.
선물해줬는데.
야, 바꿀래? 너가 술을 마셔.
이게 뭐야?
리피야 괜찮은 거야. 이거 괜찮은 거야. 별일 없는 거야.
뽀뽀해서 하겠다.
응.
안 되나?
아니 아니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왜냐면
불어버려. 순하다.
그래. 개 냄새 좋다.
태그 안 해줬어? 태그해줘. 태그 안 했어?
어, 태그해야 돼. 기다려.